네, 반갑습니다. 올로르입니다. 자, 5월 30일 월요일, 아직 뭐 장 시작 전이고요. 동시호가인데 8시 54분. 자, 실전 영상을 찍을 건데 중간중간에 뭐 지루한 부분은 제가 편집할 거예요. 자, 저도 오늘은 이평선 기울기, 우리 매수리 신호, 이평선 근처에서 매수, 고점 매수는 자제, 그러니까 매매 중독을 좀 피하고자 많은 종목을 매매하진 않고, 오늘도 이제 장 초반 단타 피크 타임 있죠. 9시부터 한 10시, 10시 반까지 그때 최대한 매매를 하고 수익이 났다 싶으면 오후에는 종가 매수나 내일 먹을 것 있죠. 그런 종목들 한번 찾는 걸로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잠깐 카메라를 끄고, 카메라가 아니죠. 녹화를 끄고 이따가 다시 켤게요. 자, 오늘 첫 종목 한일사료 꼬리쯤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자, 밑꼬리 잡았어요. 이평 근처에서 좀 지켜볼게요. 갭을 크게 띄웠는데 시가에 사신 분들은 또 바로 물렸겠죠. 갭을 10% 이상 띄우거나 그러면 5%, 사실 5% 이상도 큰 것 같아요. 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매수를 하는 게 좋아요. 항상 매수는 이평선 근처에서만 매수를 하십시오. 그게 좋습니다. 자, 일봉이 이쁘죠? 네, 일봉상 이뻐요, 자리. 자, 많이 안 팔면 1%만 이제 0.5에서 1% 정도만 수익 주면 할게요. 저렴하게 잡으니까 확실히 마음 편하네요. 네, 밀려도 괜찮네요. 막 여기서 잡았으면 바로 3%, 4% 손실이에요. 이평선 근처 오면 한 번 더 2차 매수를 할게요. 자, 한일사료, 자, 수익이고요. 자, 좀 팔게요. 30% 팔았고 이제 절반씩 팔겠습니다.
자, 현재 5선은 지지하고 있는 흐름. 자, 이평 근처 오면 한 번 더 아까 판 물량 다시 매수를 해볼게요. 자, 쭉 빼네요. 자, 이평선 20선이 9,600원대. 네, 한 번 더 살게요. 이제 평단 낮췄으니까 평단 근처 오면 또 팔겠습니다. 일봉자리 보면 지금 좋아요. 네, 괜찮아요. 굳이 뭐 늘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 매수 신호 이제 들어오고요. 자, 좀 팔게요. 자, 아래 샀는 거, 여기 산 거 다시 조금 판 거예요. 다시 조금 더 팔겠습니다. 올라가면 이제 이렇게 시가 좀 강하게 좀 뚫으면 좋겠는데, 맞죠? 좀 더 팔게요. 자, 이제 500만치 남았고, 자, 일단은 뭐, 자, 팔고요. 일단 다 팔겠습니다. 이거는. 자, 한일사료 이렇게 일단은 수익 마무리. 자, 현대무벡스 매수를 했습니다. 자, 어제 금요일에 자, 주봉 매수 신호 뜬 종목이에요. 근데 일봉은 예, 이뻐요. 자, 거의 뭐 정배열 수준이고 5선, 20선, R선 약간 우상향. 자, 이때 매집봉 만들고 난 뒤에 거래량 없이 눌리고 오늘 다시 이제 올릴지 N자로 가면 좋겠는데요. N자 패턴으로 쫙 상승. 자, 현대무벡스는 계속 지금 10선이 올라오고 있고 5선이 약간 꺾였다가 에버리지 약간 횡보 약간 느낌인데요. 아직은 1%대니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일봉자리는 이뻐요. 일봉자리 한번 수익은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켜보죠.
다시 이제 상승 추세로 한 번 더 매수를 해볼게요. 2차 매수까지. 자, 바로 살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500만원치 사셨네요. 자, 지금 1600만원치. 자, 본전 오면 좀 팔게요. 지금 장 초반에 로봇주들도 강해요. 취소할게요. 이거는 취소하고 1600, 1700 정도. 유일 로보틱스, 휴림 로봇 등등등, 로보티즈도 그렇고. 자, 원전주랑 로봇 테마주들은 눌리면 조금씩 뭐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봉짜리 보면은 네, 현대무벡스도 이평선 정배열에다가 이날 매집봉 세우고, 자, 눌릴 때 거래가 뭐 많이 터지지 않고요. 현재 코스닥은 1.14%, 코스피는 0.67% 네, 상승 중입니다. 자, 이평선 근처가 아까 얼마에 샀죠? 3860. 여기 이평 근처 오면 시가 근처 한 번 더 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안 밀리면요. 자, 이평선 이제 5선 이제 올라오고 있죠. 50, 22 쭉 따라서 이제 올라오면서 이제 발산에 대해 발산. 3,900원 저항.
자, 올라오면서 여기 물량 매수 쪽에 물량 받치고요. 시장가로 매도 물량을 후루룩 잡아먹어야 돼요. 올리면서 받치고 올리고 받치고. 자, 일단 본전 왔으니까 500만원치 다시 팔게요. 네, 여기 샀는 거 지금 예, 500만원치 팔았습니다. 이렇게요. 자, 4%, 0.5% 팔고요. 자, 이제 본전 근처면 다시 팔고요. 지금 추세는 지금 상방이에요, 상방. 누르다 또 가겠죠, 다시. 신호 뜨고 정배열에 지금 전고점 저항이죠. 5,900원이. 자, 일단 팔고 다 팔았어요. 한 주 남았네, 한 주. 네, 다 팔게요. 자, 일단 이렇게 현대무벡스 1차 마무리하고 이따가 다시 한번 볼게요. 일진홀딩스 매수했습니다. 네, 매수가 강해가지고 한번 호가창 보고 매수를 해봤어요. 자, 0.9% 일단 매도 걸어놓고요. 자, 배체결했고 나머지는 내려오면 본전, 올라가면 네, 팔게요. 자, 이렇게 일진홀딩스 이렇게 짧게 먹었어요. 자, 일진홀딩스 한 번 더 매수를 했습니다. 위치가 높기 때문에 안 하시면 바로 팔아야 돼요. 0.4% 절반 매도, 나머지는 본전. 자, 올라가네요. 올라가면 자, 분할 매도. 자, 나머지는 본전 근처 내려오면 다 팔겠습니다.
네, 다 팔게요. 이렇게 2차 매매 마무리.